안녕하세요. 플팍스 뉴스입니다. 요즘 주식이 많이 떨어져 조정장 혹은 하락장이 오는 건 아닌지 걱정하시는 투자자들이 많습니다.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할지 혹은 떨어지니 팔아야 할지 고민이 많으시죠? 8월 2일 기준으로 미국 증시 상황을 말씀드리면 S&P 500은 고점 대비 5% 하락 중이며 미국 나스닥은 8.9% 하락 중, 그리고 나스닥 100은 무려 11%나 하락 중입니다. 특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고점 대비 무려 19.1%나 하락 중인데요. 거의 20% 하락에 육박하죠. 따라서 아무래도 반도체 비중이 높은 한국, 대만도 큰 폭의 조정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경우에는 금리차 역전 현상으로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으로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 침체 두려움에 미국 100년 국채금리도 4% 미만으로 큰 폭 하락했는데요. 하지만 미국 생산성 지표가 지난 2분기 2.7% 전년 동기 대비 성장하였고 전분기 대비해서도 2.3%나 증가하여 예상치인 1.7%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만약 이런 모습이 지속된다면 골디락스 구간에 접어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골디락스란 경제가 높은 성장을 이루고 있더라도 물가 상승은 없는 가장 이상적인 경제 상황을 지칭하는데요. 경기 침체 없이 그리고 인플레이션도 없이 시장이 완만하게 그리고 순탄하게 흘러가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으로 경제 커뮤니티 플팍스와 함께 유용한 투자 정보들로 경제 공부하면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